홍건아, 벙커샷이다, 벙커샷. 보거라. 이 벙커에 보면 이 골프공이 아까 말한 대로 골프공이 여기 있고 골프공 하나 뒤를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, 이거 뭐 많이 영상 있을 거야 여기저기. 채를 열어놓은 상태에서 스탠스 잡고 채를 열고 잡은 상태에서 채를 열었기 때문에 몸을 틀어야지. 그 다음에 여기서 백스윙을 할 때 뒤로 빼는 게 아니고 바로 들어. 얼굴 보고, 이게 얼굴을 봐야 돼. 이렇게 모래를 떠서, 자, 모래를 떴어. 모래를 떠서 내가 퍼먹듯이 모래를 떠서 퍼먹듯이 백스윙 치고 난 다음에 퍼먹듯이 모래를 다시 퍼먹듯이 이렇게 피니시야. 그러면 요거를 응용해서 바로 어드레스 상태에서 체중 왼발 두고 백스윙해서 바로 손목을 꺾고, 그 다음에 손목 꺾인 상태에서 허리 돌아. 이렇게. 자, 응용 실제로 치는 거야. 골프공 하나 뒤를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. 좋아. 그 다음에 너무 두껍게 파이면 안 되니까 얇게, 요 바로 공 뒤에야. 바로 공 뒤에를 백스윙 크게 해서 헤드 무게로 이렇게. 좋았어. 자, 백스윙 때, 자, 세팅. 백스윙 때 마치 모래를 퍼서 내가 먹듯이, 모래 퍼서 먹고 다운스윙 때리고 난 다음에 다시 모래를 퍼서 먹어야 돼. 손이 돌면 안 돼. 자, 모래를 파듯 바로 꺾어서 허리 돌아. 아, 좋아. 자, 백스윙 봐봐. 정면에서 봐야 되는구나. 정면에서 봤을 때, 자, 무릎 딱 벙커를 파서 의자에 앉으듯이 바로 백스윙 바로 꺾고, 그 다음에 끌고 와, 때려, 모래 퍼먹듯, 모래 퍼먹듯이 이렇게. 모래 퍼먹듯이 하면 채가 밑에 바운스 때문에 벙커를 치고서 이렇게 미끄러져. 이걸 이용해서 세팅, 손목이 이렇게 피면 안 돼요. 손목을 꺾은 상태에서 바로 꺾어. 자, 손목을 바로 꺾은 상태에서 좋다. 과감하게, 스윙은 과감하게. 옆에서 볼 때.